황제 카드에 대한 공부를 좀 할 거예요. 이제 남성이 나왔네. 신 빼고. 그렇죠. 창조하는 신 빼고 4번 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이 카드를 공부하기 위해서 일단은요, 우리 맨 처음에 하던 식으로 해봐요. 하던 식으로 우리 편하게 한번 공부해보자고요. 제일 쉬운 게 뭐야? 도안자 이미지 아니야. 이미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요. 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는지, 어떤 이미지들이 떠오르는지 한번 이야기해보자고요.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빨리 말하는 게 좋겠죠? 그렇죠. 네?
위험.
위험. 아, 그러니까 위험이 아니라 위험이 있어 보인다. 그래서 위험 아닙니다. 위험이 있어 보여. 위험, 뭐 권위, 뭐 이런 거 아닐까요? 황제야, 황제. 황제니까 위험이 있고 권위가 있어 보이겠죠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예. 또 다른 어떤 느낌을 갖는지 이야기해보자고요.
불안함이요.
예?
불안함.
그 되게 웃기는 얘기야, 지금. 그렇죠. 위험과 권위를 느꼈는데 여기에 좀 약간 느낌이 좀 반대되는 느낌 아니에요? 위험과 권위가 있는데 도대체 이 카드를 왜 불안함을 느낀다고 했을까? 아니 근데 솔직히 자 이러고 보니까 솔직히 조금 찜찜, 위험과 권위를 느끼면서도 조금 찜찜했던 부분이 있었어요, 없었어요? 어디에서? 눈빛에서. 눈빛에서. 그렇죠. 전부 다 그렇게 느꼈죠. 위엄과 권위가 있어. 뭐 복장이라든지 딱 권좌에 앉아있는 이런 뭐 수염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권위적이고 위엄이 있었고 보이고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하필 왜 눈빛을 저렇게 그려놨을까 하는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, 없어요?
있습니다.
그러면은 이 카드의 도안자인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는 그 느낌을 안 가졌을까?
가졌습니다.
우리도 다 갖는데 그는 안 가졌을까? 그도 가졌죠. 그렇죠. 그러니까 뭐야? 이래놓고 뭐야? 됐어? 이런 거야. 맞아. 뭐야 결국 위엄과 권위가 있지만 불안함을 느끼게 그려놓은 거란 말이에요. 자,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? 그냥 이해하세요. <laughs> 자, 또 어떤 느낌? 응? 불편해. 불편함. 어디서 불편함을 느낄까요? 어디? 예? 그래요. 자, 우리 진짜 이거 너무 돌아가면 또 헷갈리니까. 아니, 여황제는 얘 때문에 여황제 된 거 아니야. 네, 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얘 때문에 여황제 된 거 아니야. 이해돼요? 얘 때문에 자기 와이프는 여황제의 지위를 누리고 있단 말이야. 걔는 어디에 있었냐면요, 젖과 꿀이 넘쳐 흐르는 안락한 의자에 앉아서 풍요를 즐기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놨는데 정작 이 세상에 가장 높은 지위를 가진 황제는 뭐야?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불편해 보이게 하고 있어. 왜 이랬지? 이유가 있겠죠. 이유가 있겠죠. 예, 조금 더 해보시자고요.
조금 더 이 카드를 보고 느낀 점, 느낀 점. 어떤 이미지적 느낌이 오나 좀 가보자고요. 이런 이미지적 느낌 있잖아요. 이런 이미지적인 느낌 여러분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잖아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걸 배우려고 우리가 여기 온 게 아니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? 중요합니다. 중요해요. 이제 제가 자꾸 이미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가지고 이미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한다고 오해하시는데요. 이미지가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에요. 이미지만으로 해석하지 말라는 거예요. 왜 이미지가 이렇게 그려졌는지 그 진짜를 파악해야 된다는 거지. 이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닙니다. 이미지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카드를 받았을 때, 이 카드를 스프레드를 통해서 펼쳤을 때 맨 처음 받았던 느낌 중요해요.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위엄과 권위를 맨 처음에 느끼셨고, 어떤 분은 뭐야? 위엄과 권위 전에 불안한 눈빛이 먼저 느껴지셨고, 어떤 분은 뭐야? 황제가 앉아있는 딱딱한 의자가 먼저 들어온 거예요. 이 모든 걸 합치면 이게 뭐야? 황제 카드입니다. 그렇지 않아요? 네, 조금 더 느껴보자고요. 조금 더 느껴보자고요. 아, 이렇게 비켜줄까요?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 카드 가지고 다니세요. <laughs> 카드 가지고 다니시고 이거를 뚫어져라 보지 마시고 본인 <laughs> 카드를 좀 보세요. 아시겠죠?
바로 전쟁에 나갈 것 같은.
아, 그렇죠. 이 안에 황제가 말이야. 황제다운 복장을 하고 있어야지 되는데 약간 간소화된 복장이야. 그렇죠? 그리고 망토만 두르고 있는데 안에는 지금 뭐야 지금? 전투복이야. 전투복. 전투복을 입고 있어. 그러니까 전투복을 입고 있다는 건 뭐냐면 지금이 무슨 상황이라는 거야? 전시라는 거야. 전시. 그러니까 우리가 황제의 모습을 그릴 때요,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그릴 수 있었을 거야. 그렇지 않아요? 그런데 지금 뭘 그려놓은 거냐면 전시 상황의 황제를 그려놓은 거야. 그래서 갑옷을 딱 입고 있고 언제라도 뭐야? 지금 선생님 보신 대로 전쟁에 나갈 거야. 자, 이해됩니까? 그러니까 불안하고 불편한 거 맞겠지. 그렇지 않아요? 그렇죠. 그런데 전시 상황이니까 위엄과 권위는 있어야지. 그렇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야? 아니, 곧 전투가 벌어지는데 편안한 안락의자에서 이러고 있으면 그 또라이 아니야? 그게 또라이지? 안 그래요? 아, 그렇게 그려졌네요. 맞아요. 또 어떤 느낌일까요?